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전도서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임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은 코람데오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즉 예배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므로 함부로 입을 열어서는 안 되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말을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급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이 담겨져 있지 않는, 깊이 생각하지 않는 성급하게 말을 꺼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답게, 지혜로운 자답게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그리고 진심이 담겨 있지 않는 이런 말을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에서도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함부로 말을 하지 말고요. 그리고 또 진실이 담겨 있지 않는 이런 마음으로 말을 해서는 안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은 말을 주고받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겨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함부로 말하지 않고, 그리고 진정성이 없는 말을 하지 않는 이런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 말씀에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늘 함부로 말하지 않고 급한 마음으로 말하지 않고 신중하게 깊이 생각해서 덕을 끼치고 유익을 끼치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